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29일, 6월 이제 하루, 오늘 지나고 내일 하루 이렇게 남았네요. 2022년의 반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은 새벽 1시를 좀 넘었습니다. 1시 20분 정도 돼가고 있는데요. 제가 종종 새벽 예배, 신명기의 새벽 할 때 종종 이 시간에 한 적이 있는데 오늘도 좀 잠이 안 와서 교회 와 있다가 집에 갈까 했는데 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으로 가는 것보단 그냥 상황이 이러하니 새벽 예배를 드리고 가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어찌 보면 <clears throat> 비가 계속 멈추지 않으면 그냥 교회에 있다가 아침에 해가 뜰 때쯤 비가 그치면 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런저런 말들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신명기 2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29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요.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에 덧붙여서 모세에게 명하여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서 하신 일 당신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바로와 그 신하들 앞과 그 온 땅에서 하신 모든 일을 당신들은 똑똑히 보았습니다. 당신들은 그 큰 시험과 굉장한 표징과 기적을 당신들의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오늘까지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희를 인도하였다. 그래서 너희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너희 발에 신은 신이 닳지 않았다. 너희는 빵도 먹지 못했고 포도주나 독한 술도 마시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주어서 내가 바로 주 너희의 하나님임을 너희에게 알리고자 하였다. 그곳에 이르렀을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를 맞아서 싸우러 나왔지만 우리가 그들을 쳐 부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땅을 점령하고 그 땅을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하는 일마다 성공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신명기 29장의 말씀은 모세의 고별 설교 가운데 이제 다시 강론을 시작하는 그런 말들의 도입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접어들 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됩니다. 보통 우리에게는 이제 시내산으로 많이 익숙한 그런 부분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호렙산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렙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계약이 체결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모압 땅에서 또 한번 이 상황이 다시 재현되어집니다. 어찌 보면 광야의 시작 그리고 광야의 끝에서 하나님과의 계약, 하나님과의 약속이 다시 한번 확인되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는 강론이 시작하는 부분에 대해서 서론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2절과 8절에서는 모압에서 모압 지금 도착한 모압 언약까지의 오기까지의 과정, 호렙에서 모압에 이르는 과정을 어찌 보면 간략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절에서 언약을 다시 한번 말하며 이것을 꼭 순종해야 되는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촉구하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29장과 우리가 또 이어서 볼 30장은 한 권의 책으로 보아도 될, 하나의 내용을 보아도 될 그런 흐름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29장과 30장의 서론 부분과도 같은 부분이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인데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시내산 언약으로, 시내산 계약으로 확인되어져 있는 그런 이야기이지만 신명기 29장에서는 호렙산이라고, 그러니까 호렙 시내 이것이 많이 이제 중복되어져서 많이 사용되어지는데, 하여튼 시내산으로부터 계약이 체결되어지고 이것이 호렙산에 도착해서 재확인되어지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그리고 참고로 조금은 더 추가되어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강조되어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하긴 하지만 근원적으로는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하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4절 말씀이 오늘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부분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광야 40년의 기간을 거치는 거죠. 근데 호렙이든 시내든 일단 호렙산에서, 신명기 29장에서는 호렙산으로 표현하고 있으니까 호렙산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과의 계약이 체결되어서 이렇게 흘러오게 됩니다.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오게 되죠. 그리고 도착하는 것이 어디였냐면 모압 땅이에요. <laughs> 모압 땅에 도착을 했는데 이 과정의 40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었죠. 하나님께서 그들과 계속 만나주셨습니다. 그런데 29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까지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물론 이 표현은 완곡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만 왜 이런 말이 나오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의 말씀을 깨닫는 마음을 가지려고 하지 않는 거죠. 주의 말씀을 보려고 하는 눈을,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귀를 갖지 않고 있는 것이죠. 훈련하지 못했고요. 그들은 여전히 자신의 사고와 자신의 생각하는 대로만, 그리고 자신이 듣고 싶은 대로만, 자신이 보고 싶은 것들만 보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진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광야와 같은 이 땅을 살아간다고 정말 많이 관용구처럼 표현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의 광야를 호렙에서 모압까지 거치는 그 40년의 기간 동안 끊임없이 하나님이 정말 가까이, 그들이 너무 거룩해서 눈을 들어 볼 수는 없었지만 바로 옆에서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음성을 듣기도 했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이 자신들을 죽이기 직전까지 위기에 처했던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도 획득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지냈던 그들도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취하지 못한 그들. 어찌 보면 모세의 입을 빌어 요시야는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 가운데서도 여전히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눈을 갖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갖지 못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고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마음도 보는 눈도 듣는 귀도 없는 우리를 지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예수께서 한 번 더 이런 모습을 지적하시는 내용이 성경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13장 14절 15절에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빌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여기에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지만 15절의 앞부분, 어찌 보면 우리의 마음이 그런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마음이 무디어졌고요. 우리 스스로 우리의 귀를 막아서 귀먹은 사람이 되었고, 우리가 스스로 눈을 감아서 주님의 사랑을 보지 않고 있는 우리의 모습. 어찌 보면 또한 반대로 그렇게라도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려고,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보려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려고, 주님의 사랑을 눈으로 목격해 보려고 열심히 찾았던 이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렇게 어찌 보면 <clears throat> 우리는 주님이 더욱더 필요한 존재들이지 않을까요?
결국 우리가 이런저런 노력들을 하지만 주님께서 깨달음을 주시지 않으면 다시 예수님께서 인용한 요한 이사야 선지자의 말 중반부 이후의 말씀을 좀 들어보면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아니라는 것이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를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셔야 우리에게 보는 눈이 생기고 듣는 귀가 생기고 깨닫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께 매달려야 되고 주님께 기도해야 되고 우리에게 깨닫는 마음을 보는 눈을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은 아닌지. 오늘 하루 물론 하루를 시작하는 너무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지금 시간 자체가 하지만 이 새벽 예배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가 시작되어지는 이 시간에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주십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매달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목격할 수 있는 눈을, 주님의 사랑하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우리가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허락하셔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아니 지금 이 시간만이라도 주님을 깨달으며 주님을 보며 주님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오늘 하루의 인생, 우리의 삶, 그 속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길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